소방과 함께하는 안전한마당 지금 바로 참여하세요.
그런 식으로 하면 안 되죠. 그잖아요. 정석대로 가려면
발성부터 바꿔야 해요.
좀 더 흉성을 써야 돼요. 이렇게
소방과 함께하는 안전한마당 지금 바로 참여하세요.
해보세요.
소방과 함께하는 안전한마당.
다시요.
함께하는 안전.
다시.
소방과 함께하는 안전한.
안전한마당, 안전한마당, 안전한마당.
아, 이것 좀 어려울 것 같은데.
어, 괜찮아요, 반장님. 제가 이펙트 걸어드릴게요.
난처해하는 박 반장을 위해 음향감독이 실력 발휘를 했다.
어, 어. 근데 이렇게 하면
확 다르잖아. 형이 어때요? 괜찮죠? 팀장님 어때요?
있고 좋은데요?
것 같아요.
오케이.
소방과 함께하는 안전한마당 지금 바로 참여하세요.
네, 본부장님. 컨셉이 지금 여자성으로 가야 된다고요? 그걸 지금 얘기해 주시면 어떡해요.
팀장님, 괜찮아요. 제가 이펙트 걸어드릴게요.
소방과 함께하는 안전한마당 지금 바로 참여하세요.